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최현미입니다. 오늘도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한낮엔 서울이 십사 도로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내려갔지만 계속해서 평년 수준을 웃돌며 큰 추위는 없겠고요. 큰 일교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서쪽 지방 곳곳으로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되면서 전국 대부분의 공기가 탁한 상태입니다. 나쁨 단계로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비나 눈이 오고 있는데요. 오전까지 이어지다가 그치겠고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오전 동안 중서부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낮엔 서울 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 강원 산간에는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비와 눈으로 인해 낮 동안에도 기온은 한 자릿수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 경상도 일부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화재 예방에 신경 쓰셔야겠고요. 광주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상에는 풍랑특보와 함께 비가 내리면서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전국에 비나 눈 소식이 들어있고요. 일요일 기온은 일시적으로 낮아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